특별사면, 특검, 영장 청구, 전당대회, 윤 어게인. 오늘의 정치 현안 이슈 키워드인데요. 이 이야기 구-, 김종혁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과 나눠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김 앵커님 안녕하십니까.
예, 어제 이재명 정부 첫 특별사면 발표가 있었는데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매우 비판적입니다.
예.
그 첫 번째는 대통령의 사면권 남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성실하게 수용생활을 해왔던 사람들과의 형평성을 따져본다면 법치주의에 대한 훼손이라고도 봅니다. 그리고 동시에 정치면 모든 게 다 된다라는 정치 만능주의 이런 것들을 확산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조국 씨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식의 입시 부정과 관련된 것이고, 윤미향 씨 같은 경우는 위안부 할머니들의 공금횡령이었거든요. 이용구 법무차관 같은 경우는 술 취해서 택시기사 폭행한 거고, 은수미 씨는 조, 성남시장 시절 조폭 관련이었습니다. 그리고 조희연 교육감 같은 경우는 전교조 교사들을 불법 채용한 건데, 이런 것들이 도대체가 법적 정의라든가 정치 검찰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자, 뭐 이제 여야 균형도 맞추고 또 국민 통합을 위해서 소위 말하는 이제 보수 진영 정치인들도 많이 사면이 됐거든요. 예를 들면 정찬민 전 의원이라든지 뭐 홍문종 전 의원이라든지 뭐 심학봉 전 의원, 뭐 복권이긴 한데 뭐 이런 여러분들이 들어갔는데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그 우리 송언석 원내대표가 그분들에 대해서 사면해달라고 문자를 보냈을 때부터 매우 비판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도 사면을 다 해줄 이유가 별로 없어요. 전부 다 다 사 년, 칠 년 무슨 개인 비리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원내대표가 그 대통령 비서실장과 그런 문자를 주고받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다 포함됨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너희들도 비리했던 사람 다 풀어줄 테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비리한 사람 풀어주는 거에 대해서 더 이상 문제 삼지 마. 이런 식의 그런 명분을 주게 돼 버렸어요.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송언석 원내대표가 대단히 잘못한 것이고 거기에 대한 책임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뭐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 제가 수치는 말씀 안 드리겠지만은 조금 뭐 하락한 것도 나오고 있고 이게 향후 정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리라 좀 보시는지요?
네. 그러니까 지지율이 지난번에 그 한 이 퍼센트 정도 포인트 하락했을 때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는 낙마를 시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보다 훨씬 많은 큰 수치, 큰 폭의 하락이 있었는데, 아, 이게 그 어느 정도까지 반영이 됐는지, 이번에 사면이 얼마, 어느 정도까지 반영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대개의 경우 이렇게 많이 하락하면요, 그 다음에는 지지자들이 결집을 해서 다시 무슨 저, 그 하락이 멈춰지거나 약간 상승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경우든, 어, 지금 이번 사면이 결코 정당한 건 아니다. 그리고 이 사면으로 인해서 내부적으로는 상당히 그 대통령의 신뢰도에 금이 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는 팔월 십오일에 열리는 국민임명식, 이제 팔십 명의 국민대표가 모여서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이재명 국민 주권 정부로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국민들이 임명하는 이 행사에 아예 불참하겠다 지금 선언을 했거든요. 개혁신당도 지금 안 가겠다 이렇게 이 아마 이 사면 여파로 보이는데 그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예를 들면 저, 저는 그게 팔월 십오일 날 그런 행사를 하는 게 옳은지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팔, 팔일오는 우리가 그 광복절 아닙니까?
예.
근데 그런 구, 수십 년 동안 이어온 그런 우리 국가 기념일에 대통령 취임식을 겸해서 행사를 하겠다는 것은 별로 적절해 보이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구나 이런 이번 사면 같은 경우, 그리고 민주당의 정청래 원내대표는 그 야당에 대해서 뭐 사람 같아야지 악수를 할 것 아니냐 이러면서 뭐 만나지도 않고 찾아가지도 않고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렇게 하면서 한편으로는 무슨 국민 통합을 하겠다는 이 이율배반적인 태도에 대해서는 어, 좀 적절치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김건희 씨 영장심사 얘기 좀 해볼게요. 오늘 이제 네 시간 정도 김건희 씨가 출석을 해서 본인은 나왔고 지금 법원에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 오늘 아마 밤 늦게 아니면 내일 새벽쯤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김종혁 최고께서는 어떻게 영장이 나올 걸로 보십니까? 아니면 기각될 걸로 보십니까?
오늘 그, 저, 출두할 때, 영장심사 받으러 출두할 때의 모습과 나올 때의 모습이 확연히 다른 거, 뭐, 우리 아마 시청자들, 독자들 다 보셨을 거예요.
예.
거의 나올 때는 거의, 어, 자포자기한 듯한 얼굴이었어요. 그리고 그 이유가 보면 지금 보도되고 있지만, 그 서희건설에서 그 에펠, 그 목걸이와 관련해서 자수서를 제출했다는 거 아닙니까?
반클리프 앤 에펠 목, 어, 목걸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육천 몇만 원짜리라는 그 목걸이와 관련해서 서희건설이 사실은 우리가 사서 줬던 거다라고 이렇게 자수서까지 제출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까지 김건희 씨가 했던 그런 설명들이란 건 다 거짓말이라는 거 아닙니까? 어, 실제로 진품을 받아서 그것도 남한테 받았는데 처음에는 그것을 뭐 빌린 거다, 그 다음에 가품이다, 뭐 그 다음에 그 자, 내가 어머니한테 십이, 이십 년, 십오 년 전에 사준 거다, 이런 것들이 다 허위였고, 거기다가 진품, 이게 자수서까지 제출을 한 걸로 봐서는 그러면 이, 이것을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서 가짜 목걸이를 등장시켰다는 거니까 이건 죄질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도 다 사법 처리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 해도 이 대통령 부인으로서 적극적인 증거인멸에 가담했기 때문에 혐의가 하나 더 추가될 것 같아요. 증거인멸.
예, 알겠습니다. 그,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김건희 씨가 최후 진술에서 결혼 전에 한 것을 가지고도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억울하다 이런 입장을 뭐 비쳤다고 하거든요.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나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건 좀 어떻게 보세요?
아니, 결혼 여부하고 상관없죠. 죄를 지었는데 결혼을 했으면은 그러면, 어, 내가 그 결혼 전에 지었던 모든 죄는 사, 그 갑자기 사라져버리고 결혼 이후에만 그걸 따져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물론 결혼 이후에 대통령의 부인이 되고 검찰총장의 부인으로서 했던 그런 여, 그런 뭐랄까 영향력이랄까 이런 것들이 훨씬 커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해왔던 범죄가 그렇다고 해서 덮어지거나 가려지는 것은 아니고 그런 논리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또 하나 지금 방금 속보가 들어왔는데 김건희 씨의 집사로 알려졌죠. 김예성 씨. 이제 예전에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원 동창이고 어, 장모 최은순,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의 잔고 증명을 위조를 했던 걸로 알려진, 그리고 최근에 아이엠지 모빌리티를 인수를 했는데 거기에서 대기업으로부터 백팔십억 원을 받아서 이 돈이 어떻게 된 거냐, 뭐 여러 압력이 있었던 거 아니냐.
네. 네. 네.
그런데 방금 인천공항으로서 들어와서 체포가 됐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불법 부정한 일이 없다. 특검에 최대한 협조하겠다. 근데 굉장히 공교로워요. 해필 김건희 씨가 오늘 구속 위기에 있는 상황에서 왜 오늘 딱 들어왔을까요?
근데 이게 내일이 비자가 만료래요.
예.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이제 불법 체류자가 되는 거니까 그런 면도 고려가 됐을 거고, 실제로 특검과 어느 정도 막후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의 여부는 저희가 알 수가 없죠. 근데 김예성 씨 들어오면서 뭐 나는 불법적인 걸 한 게 없다라고 주장하지만, 아니 검찰에 출두할 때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얘기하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은 특검 내부에서도 뭐 여러 가지 그 증거 자료 같은 것들을 확보한 게 있을 테니까 앞으로 어 브리핑 같은 것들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이게 생각보다 훨씬 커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해당 액수가 백팔십억이 넘잖아요. 그 기업들이 도대체 이 김예성 씨가 하는 그 렌터카 사업에 뭘 믿고 백팔십억씩이나 돈을 지불을 그 투자를 했겠습니까? 그리고 투자를 한 기업들이 보면은 어 카카오라든가 에이치에스 효성이라든가 효성이라든가 전부 다 다 뭔가 문제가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던 공정거래위라든가 검찰로부터 주목받고 있던 그런 기업들이잖아요.
예.
그러면 뭔가 무슨 뒷거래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의심을 충분히 할 만하죠.
알겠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의견 좀 여쭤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인데 후보들보다 전한길이라는 이름이 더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후보자 토론회들을 보면은 윤석열, 윤어게인 뭐 이게 그 핵심 키워드가 된 것 같은데 최고위원님은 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굉장히 부끄럽고 참담하게 생각합니다. 전한길 씨는 자기 때문에 전당대회가 관심을 끌게 됐다 이렇게 주장하더라고요. 아니 백화점에서 칼부린 난동을 부려서 그게 크게 보도되면 그 난동범한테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이번 전당대회는 뭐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떻게 하겠다든가, 그 대야, 대여 전략을 어떻게 세우겠다든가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냥 윤 어게인, 윤석열을 어떻게 할 것이냐, 전한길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이냐, 이것만이 논쟁이 되고 있어서 정말로 우리 저 당원들한테 죄송스럽고 국민들에게 부끄럽게 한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당 지도부에서는 전한길 씨의 이제 전당대회 부산, 울산, 경남 합동연설회에 예, 참석하는 것을 금지했고 전한길 씨도 억울하지만 받아들이겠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전한길 징계위원회는 이제 당사자의 소명을 들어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십사 일로 일단 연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징계에 미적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있던데 이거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뭐 그런 측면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원래는 정상적이라면 꼬투리를 안 잡히려면 징계를 개시, 모여서 월요일 날 징계를 하기로 했다라고 하면 거기서 어, 등기속달로 징계를 하기로 결정했다, 징계 회의를 하기로 했다는 걸 당사자에게 통보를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등기속달로 아마 받았을 것이고, 그러면 이제 어, 받은 다음에 수요일 날이나 목요일 날 할 수 있는데 그걸 목요일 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너무 뒤로 끌고 있는 거 아니야. 그 시기 어떤 촉박성을 고려했을 때 그냥 먼저 결정해도 되는 게 아니냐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러나 이제 그 윤리위원장께서 어 이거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다, 간단치는 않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지금 김문수 후보, 뭐 장동혁 후보, 당대표 후보를 포함해서 또 뭐 김재원 최고위원 후보 등등 네 명이 최고위원 후보 네 명도 지금 전한길 씨, 뭐 고성국 티비 뭐 등등등해서 지금 그들이 하는 유튜브에 출연을 했잖아요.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지금 언급되는 분들이 상당수가 지금 지도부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으면은 전한길 씨 징계할 수 있겠냐? 그럼 본인이 본인을 부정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 가능성은 좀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굉장히 이제 심각한, 만약에 그, 그런 분들이, 예를 들면 김문수, 장동혁 두 후보는, 어, 그, 실질적으로 전한길 씨와 이른바 극우 유튜버들 앞에서 면접을 받잖아요.
예.
면접과 같은 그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얘기한 게 윤석열을 재입당시키겠다. 그리고 뭐 당선되면 면회를 가겠다. 윤호개인을 하겠다. 이런, 이런 황당한 얘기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어, 최고위원 후보들 네 명도, 어, 전한길 씨하고 만나서 인터뷰를 하면서, 어, 전한길 씨가 혜성같이 나타나서 뭐 당을 구했다. 무슨 극우가 아니다. 뭐 이런 식의 도저히 일반 국민 감정과는 동떨어진, 어, 말 그대로 우리 당원들 중에서도 소수의 극우 당원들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실제로 우리 당원들인지 아니면 우리 공화당이나 자통당 당원인지 아니면 신천지나 무슨 저 통일교 당원인지 뭐 이것도 알 수 없는 사람들, 주로 그런 사람들, 극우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의 주장에 동조하는 그런 얘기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분들이 지도부를 차지하게 돼서 윤리위에서 결정을 해서 넘어왔을 때 과연 비대 그 거기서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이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어떤 시금석 같은 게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전당대회 이후 새 지도부가 이제 좀 강성으로 분류되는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마주를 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은 이춘석 의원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는 바로 제명하고 지금 당에서 다 조치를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왜 권성동 의원 뭐 이런 좀 의혹이 있는 사람들, 불법 정치자금 수수나 의혹이 있는 사람들은 왜 아무런 조치를 안 하고 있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좀 어떻게 그거는 좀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아니, 저는 그 우리 당에서 지난번에 대선 후보를 뽑으면서 새벽에 쿠데타, 당내 쿠데타를 한 분들, 그래서 정당 역사상 씻을 수 없는 치욕을 우리 당에 안겨준 그 지도부는 전부 다, 다 사퇴를 하고, 사퇴할 뿐 아니라 저는 그분들은 정치 그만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그 관저 앞에 가서 적극적으로 그 윤석열 대통령을 비호하려고 했던 그 중진들, 어, 그런 분들도 어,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는 그런 면에 있어서는, 어, 저희 내부에서 그런 주장을 하는 건 맞는데, 그것을 무슨 뭐 민주당에서 이 이춘석 의원 사례를 들면서 거기다 언급을 하는 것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오히려 될 일도 안 돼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는 우리가 내부에서 열심히 비판도 하고 또 국민 여론에 의해서 그렇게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그 뭐 보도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가 운영하는 골프장에서 골프 치고 있는 모습이 보였는데 권성동 의원은 나 잠적한 거 아니다. 그리고 내가 돈 내고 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지금 권성동 의원이 안 보인다는 얘기가 국회에 파다해가지고 나 매일 국회 사우나 가서 목욕도 하는데 왜 잠적했다고 하냐 뭐 이런 반론도 좀 펼쳤는데 이게 좀 당이 사실 난리가 난 거잖아요. 지금, 지금 불법 정치자금 수수 때문에. 근데 이게 적절하냐 뭐 다른 걸 떠나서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뭐 더구나 이제 같이 친 사람들이 그 저도 그 영상을 봤는데 보니까 무슨 뭐 무슨 폐기물 업자인가 뭐 이런 분들인 건지 아닌지 뭐 그렇게 뭐 보도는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당이 이렇게 어수선하고 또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당이 이렇게 되는데 친윤 핵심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영입을 하고 그 이후에 그 계엄 사태에서 한동훈 지도부를 쫓아내고 그다음에 한덕수 그, 그 총리를 후보로 내세우려는 당내 쿠데타를 어, 감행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모두 책임이 있는 분들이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분들이 이 시기에, 이 중차대한 시기에 가서 무슨 골프장에서 더구나 통일교가 하고 있는 그런 골프장에서 골프를 친다라는 게 이게 과연 정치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일지 이분들이 모를까요? 모른다면은 중진으로서의 자격도 없는 거고 알면서 그랬다면 더욱더 문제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래저래 말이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짧게 여쭤볼게요. 그 김종혁 최고위원도 지금 당 윤리위에 징계 회부가 된 상황으로 알고 있어요. 당내 뭐 소위 말하는 내부 총질 <laughs> 뭐, 뭐 이런 걸로 지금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그 징계는?
그럼 구월 달에 그것은 뭐 얘기를 하겠다. 구월 달에 논의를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좀 이상하죠.
예.
아니 유월 달에 무슨 익명의 투서가 들어왔다는 거를 칠월 달에 검토를 해서 구월 달에 회의를 열겠다라는 게 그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뭐, 어, 그쪽에서 요구하면 당연히 나가서 도대체 뭐가 어, 해당 행위였는지 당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게 도대체 무슨 근거에서 얘기하는지 저는 그냥 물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어, 당연히 그냥 자료를 내고 안 나가는 게 아니고 저는 제가 나가서 그 윤리위원들 대면해서 물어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당의 품위는 뭐, 뭘 기준으로 따지는지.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종혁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이었습니다. 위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